저희 집은 밥 소비량이 진짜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전기밥솥에 밥을 하면 남아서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밥은 갓 지은 밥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홈쇼핑에서 많이 보이길래 이거 하나 사봤어요. 근데 스텐은 다 좋은데 연마제 제거가 조금 귀찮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 섞어서 세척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을 조금 묻혀서 부드러운 스펀지로 박박 문대서 씻어줬어요. 근데 씻으니까 진짜 스펀지에 꺼멓게 나와서 와, 이거 진짜 잘 씻기네 이렇게 생각하고는 열심히 씻었는데 거기 댓글들을 보니까 저렇게 씻어도 마른 천으로 닦아내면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기 있는 채로 마른 천으로 한번 닦아봤는데 내가 잘못 봤나 싶었는데 진짜 닦여 나오더라고요. 또 음식이 직접적으로 닿는 넓은 부분은 사실 연마제 제거하기 전에도 깔끔하긴 했는데 저런 모서리나 뾰족한 곳에는 연마제가 아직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댓글을 참고해서 뜨거운 물에 식초 넣어서 담궈봤어요. 근데 사실 끓는 물에 넣어서 하라고 하던데 전 좀 귀찮아서 그냥 뜨거운 물에 식초 넣어서 했더니 확실히 제거가 되더라고요. 저는 베이킹소다보다 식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나 해서 베이킹소다와 세제 섞어서 한 번 더 세척해줬어요. 그러고 나니까 안심이 되더라고요. 이제 밥솥도 씻었으니까 밥을 드디어 해보려고요. 이 밥솥 쓰기 전에 쌀은 미리 불려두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아들이랑 저만 먹을 거라서 쌀 한 컵만 불려뒀어요. 인덕션에도 가능해서 중간불에 시작을 했는데 금세 끓더라고요. 어머님이 주신 생선과 아까 낮에 사온 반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반찬 잘 안 사는데 유명한 반찬집이라고 해서 가봤는데 간도 삼삼하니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멸치볶음 저는 하면 항상 망하는 편이라 앞으로 종종 가서 사와야지 될 것 같아요. 물이 조금 적었던 건지 살짝 타기는 했지만 이 정도면 아주 만족이에요. 이제 1인분, 2인분씩만 만들어서 밥 먹으려고요. 밑에 누룽지는 숭늉까지 해서 아주 든든하게 잘 먹었답니다.